김수미님의 갑작스러운 별세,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돌아보며 국민배우 김수미님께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따뜻한 연기로 우리에게 위안을 주었고 특히 어머니 같은 존재로 깊은 사랑을 받아왔기에 이번 별세 소식은 더욱 안타깝습니다. 어린 시절에서 온 가족이 모여 함께 보았던 전원일기를 생각하면 그때가 그립습니다.
대한민국에서 1960년대생 베이비 부머로서 살아가는 이야기.
초고령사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삼촌, 고모, 우리 사남매, 텔레비전 없는 동네분들, 10명도 넘는 사람들이 텔레비전 앞에 보여 숨죽이며 보았던 전원일기. 회장님 댁 안방, 런닝 입고 있던 최불암 회장님, 아내 김혜자님, 회장님, 어머니 정혜라님, 일용엄니 김수미님, 수건 쓰고 다니던 일용의 처, 전원일기 동네, 양촌리 마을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리고 함께 텔레비전을 보던 우리 집 풍경도 눈에 선합니다. 볼거리가 귀하던 시절이라 전원일기를 보기 위해 며칠을 기다렸다가 시작 전에 모여들던 사람들. 전원일기 출연자들도 한 분 한 분 세상을 떠나고 텔레비전을 함께 보셨던 어르신들도 세상을 떠납니다. 추억을 함께 만들고 나눴던 사람들이기에 더욱 가족 같고 별세 소식이 가슴이 아픕니다. 만약 건강관리의 체계적인 시스템 속에서 당뇨와 생활습관을 관리하고 계셨다면 우리 곁에서 더 오랫동안 함께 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좋아하는 분의 연기를 90세, 100세까지 보았을 것이란 생각에 더 아쉽습니다. 김수미님의 사망 소식은 우리에게 건강과 연금, 나아가 안정된 생활이 단순한 의지가 아닌 일상의 루틴과 생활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안타깝게도 사인이 스트레스, 그것도 친정엄마 연극 후 출연료 미지급으로 인한 스트레스, 소송을 준비 중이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노동 수입이 아닌 시스템 소득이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국민의 배우셨던 분이 국민병이 되어버린 당뇨, 혈당 관리를 하시지 못함이 충격입니다. 고혈당 쇼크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초기부터 당뇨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건강과 연금, 생활 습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고혈당이 500이 넘는 극심한 상태에서는 탈수, 전해질 불균형, 케톤산증과 같은 응급 상황이 발생하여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쇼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과도한 스트레스, 운동 부족, 불규칙한 식습관과 같은 생활 습관이 고혈당 쇼크를 유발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건강한 생활 습관은 곧 당뇨 관리의 핵심입니다. 혈당 관리를 위해 식단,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을 체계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가장 합리적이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안드립니다.
하이리빙 제품과 함께하는 건강, 연금, 일자리로 이어지는 원스톱 시스템. 초고령 사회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건강과 연금, 그리고 생활 습관이 서로 연결되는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요소로 이루어진 시스템을 통해 하이리빙 제품을 통한 소비는 곧 건강과 경제적 안정, 그리고 일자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이리빙 제품을 통한 소비와 건강관리의 일상화. 건강한 삶이 생활습관, 일상이 됩니다. 첫 번째, 교육의 일상화. 매주 2, 3회씩 건강원리 공부. 매주 종교생활에 주 2, 3회 출석하듯 건강교육도 주 2, 3회 배웁니다. 그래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가 줌을 통해 교육시켜 해줍니다. 무료입니다. 두 번째, 건강한 먹거리. 생식자연 그대로의 영양소를 제공하여 혈당 변동을 줄이고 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오메가3 심혈관 건강을 돕고 염증을 줄이는 오메가3는 당뇨 환자의 심혈관 관리에 유용합니다. 키토올리고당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혈당 조절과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디톡스 제품 장과 간의 해독을 돕는 디톡스 제품으로 염증을 줄이고 체내 환경을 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디톡스를 통해 신체의 전반적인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마르떼 저온, 저수분, 저유분 요리로 당독소를 줄이는 음식을 먹습니다. 하이리빙 제품을 통한 소비가 곧 연금이 되는 구조. 하이리빙 제품은 검증된 제품, 캐시백 주는 제품이라 생식, 오메가3, 디톡스 제품들이 일반 제품과는 다른 prosumer 비즈니스로 이어집니다. 즉 생식, 오메가3 먹는 자가소비자 동아리를 만드는 것이죠. 함께 당뇨의 원리와 생식, 디톡스와의 관계를 공부하고 함께 운동하는 소비자 모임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소비자 동아리의 크기에 따라 보상이 주어집니다. 건강관리가 1. 자신의 건강관리를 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줌이 1입니다.
매일 건강 공부하고 생식 먹고 오메가3 먹고 장해독, 운동하는 것이 일이지요. 바쁘게 살다 보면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일임에도 소홀히 하며 중요한 것들을 놓칩니다. 출퇴근하고 자영업자들 가게 문 열 듯 건강관리가 일입니다. 생식과 오메가3, 유산균, 키토올리고당은 재구매 상품이라 연금성 소득이 되지요. 건강관리와 연금 구조를 생활화하여 연금성 소득과 건강, 일자리가 됩니다. 하이리빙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계몽운동. 건강관리 경험과 하이리빙 제품 사용 노하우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교육하는 기회를 통해 수익 창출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건강과 연금, 일자리가 모두 연결되는 선순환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이리빙 제품을 통한 건강, 연금, 일자리 시스템이 각자의 경제적 자립과 성장을 돕는 기회가 됩니다. 마무리 건강과 연금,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연스런 일상, 무의식적으로 진행되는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김수미님의 별세는 우리의 삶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체계적인 건강관리와 경제적 보상이 더 이상 단편적인 일이 아닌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생활 습관이 될 때 우리는 건강과 행복을 동시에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이리빙 제품을 통해 소비와 생활 습관이 곧 건강, 연금, 일자리로 이어지는 새로운 시스템을 통해 모든 사람이 더욱 건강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